아프지 말고 여기 세 분은 적어도 아픈 건 아니니까. 몇몇 사람들은 논쟁하고 있다. 어, 단독적인 single. 여기 싱글이 어, 여러분이 아는 그 뜻도 있지만 단독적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logically 일관성 있는 컨셉이 있다라는 것. 뭐로 알려져 있는? 독서라고 알려져 있는, 다시 한번 거꾸로 하면 해석이 좀 매끄러워요. 독서로서 알려져 있는 논리적으로 좀 일관성 있는 하나의 컨셉이 있습니다. 라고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죠. 몇 사람들이. They can be neatly set apart from. 근데 그러한 것들은 깔끔하게, neatly, 깔끔하게 set apart from 하면 분리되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다른 모든 것들과는 분리되어질 수 있는, 책과 함께 사람들이 하고 있는 다른 모든 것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활동, 다른 모든 활동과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것, 즉 읽기, 그죠? 독서, 읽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하고 이제 반론을 이제 여기서부터 합니다. 정말로 그렇게 읽기가 단순한 일인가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그냥 읽으면 읽기인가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가장 생산적인 방식, 즉 생각할 수 있는 독서에 대해서 바로 뭘까요? 어떤 행동들의 좀 loosely related set이 좀 어색한 표현일 수도 있는데 loosely 헐겁게 연결된 행동의 어떤 묶음? as가 있네요. 여기 as가 있고 여기 또 as가 있네요. 네, as가 두 군데 나왔어요. 이거 as는 뭐뭐와 같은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헐겁게 연결된. 그리고 set of는 일련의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묶음이죠. 헐겁게 연결된 행동 묶음 같은 거다. 헐겁게 연결된, 빽빽한 게 아니라. 그리고 that belong together, 함께 따라오는 이런 뜻이 되겠죠. belong together. 그럼 여러분들 이제 가끔 나오는 owing to가 나왔습니다. due to와 동의합니다. due to 때문에입니다.
그래서 family resemblances가 말 그대로 family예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닮아 있는 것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여기는 가족 유사성 때문에 라고 했는데 굉장히 닮아 있는 것 때문에 라고 하는 거고요. 이분이 사용했던 것처럼 그 구절을 그러니까 이분이 그 구절을 사용했을 때 뭐 없이 어, having in common a single defining trait. 자, without이 또 중요한 단어예요. 뭐 없이 having in a common, 요걸 괄호로 묶어보면 해석이 좀 쉽습니다. 공통적으로 어떤 하나의 정의될 만한 특징 trait 없이, 정의될 만한 특징 없이. 그 다음에 이분이 그 어구를 사용했던 것처럼. 네. 자, 이분이 뭘 어떤 어구를 사용했죠? 뭐 어구를 사용했겠죠? 사용하기는. 잠깐만 볼게요. 네, 여기서 이렇게 묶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몰라요. 어떤 어구를 사용했는지는. 그죠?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어구를 사용했는데 아마 이거겠죠. 가족 유사성 때문에 함께 속하게 되는 헐겁게 연결된 행동의 묶음. 뭐 이런 표현을 썼겠죠. 다음에 결론적으로 보면 어, 읽기랑 구별하는 노력, 비읽기, 그러니까 독서와 비독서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어, 독서와 비독서를 구별할 수 있는 노력은 결국 실패하더라. 이게 운명에 처하다는 뜻이거든요. are destined to 하면은. 그래서 destination 알죠? 들어본 적 있죠? 운명, 종착지 이런 뜻이죠. destination. 그래서 destined 하면은 운명에 처하다. 실패할 운명에 처한다. 자, 구별을 할 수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읽기와 그러니까 독서와 비독서를 구별할 수, 구별할 수 있는 노력은 실패로 돌아간다고 했으니까 구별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단서가 뭐였어요? 헐겁게 연결돼 있다 그랬죠. 그 말은 이제 이것도 독서고 이것도 독서고 이것도 독서라는 어떤 약간 애매모호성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죠? 그 독서 하면 이렇습니다. 이게 없다라는 거잖아요. 계속 주제가. 왜냐하면 어떤 동의가 없다라는 거죠.
또 얘기합니다. 독서로서, 읽기로서 무엇이 자격을 부여하는지, 그죠? 어떤 것이 자격을 부여하는지에 대한 동의가 합의가 딱 없기 때문에 in the first place는 애초에, 그죠? 처음의 장소니까 애초에. 자, 그리고 이제 유명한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요. 주어 동사 아래도 먼저 확인해 볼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가 되네요. 그러니까 점점점 뭐뭐 할수록 점점점 뭐뭐해지다라는 해석이 되면서 네, 이 부분은 순서 배열로도 유력한 부분이 됐고요. 한 개인이 헤아리려고 할수록 어디가 어디 쪽에 경계선이 lies, 거짓말이 아니라 놓여 있는지, 그죠? 요 단어 또 요걸로 장난을 많이 치죠. lies. 이건 두다 놓다의 뜻이니까 조심하시고. 그래서 어디가 경계가 놓여 있는지를 헤아리는데 한 개인이 노력할수록 읽기와 비독서 사이에, 이거 말이 안 되는, 어렵다 그랬잖아. 구별하기 그렇지? 경계가 어디지를 노력할수록 어, 점점 그 엣지, 가장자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점점점 많은, 이거 이게 한 단어네. edge cases. 점점점 많은 edge cases들이 발견되어질 것입니다. 그 용어인 유연한 경계들이라고 stretches 할 수 있는, 확장할 수 있는 유연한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라는 것이 발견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되네요. 자, 재미있는 어법이 또 들어가 있는데요. 보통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잖아요. 근데 여기는 the 플러스 비교급이 여기까지라고 그랬잖아요. 주어가 없어요. 그죠? 그 이유는 이 형용사 이 부분이 앞에 있는 주어에서 이미 달려있기 때문에 주어를 포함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문법적으로 틀린 게 아니라 동사가 주어가 당연히 없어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the more edge cases는 여기 더욱 많은 특이 사례들이 이 부분이요. 여기 특이 사례라는 뜻이에요. 엣지가 여기서 해석이 특이 사례들이 발견될 것이다. 그 용어의 어떤 유연한 경계선을 확장을 확장을 하고 있다는 것이 발견될 것이다. 이해됐나요?
아, 그러니까 내용 이해가 좀 되나요? 우리가 찾으려고 할수록, 경계를 찾으려면 찾을수록 계속해서 유사성이나 모호성이 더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경계가 모호해지는 거예요. 더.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독서와 비독서가. 그러므로, 그러므로 가치가 있다. 시도해 보는 것이, 모, 모으는 게 함께 이러한 예외적인 형태들을, exceptional, 읽기의 예외적인 형태들을 어디로? 싱글 포럼으로, 토론의 장이란 뜻이죠. 하나의 토론의 장으로 모아보려는 시도가, 네, 예외적인 어떤 형태들을 모아보려는 시도는 가치가 있을 것이다. 그 중에 하나의 포럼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포럼이라고 사람이라면 안 되겠죠. 하나의 포럼으로 모아보고 그 중에 하나의, 예를 들어서 하나의 포럼은 뭐냐? 강조해주는 포럼. 바로 문제점들을 강조해보는 포럼. 직면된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직면이 된 문제점들. 그 누군가는 바랬던, 정립하기를 바랬던 바로 그 우리가 찾던 경계선들을. 그리고 그 경계란 어, 읽기가 시작되고 끝나는 지점. 그러니까 읽기가 시작되고 끝나는 지점이 읽기 영역이잖아요. 그죠? 즉 우리가 찾고 있는 경계잖아요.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포럼이라도 열어봐서 이거를 강조하는 사람, 그 문제를 강조하고 있는 사람과 함께 토론해보자죠. 자, 그러면 결국은 그러한 시도는 어디를 향해 나아갈 것이고, 그 우리가 포럼을 했을 때, 그러한 시도를 했을 때 독서에 대한 이해, 읽기에 대한 이해를 향해 나아갈 것이고, 하나의 뭐로서? 어떤 스펙트럼으로서 굉장히 광범위한, 광범위한 스펙트럼은 원래 범위 이런 뜻이죠. 굉장히 큰 범위로, 큰 범위로, expansive, 광범위한, 충분히, 충분히 우리가 어떤 구별된 독서 활동을 수용할 만큼. 음. 수용한다는 얘기, 이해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독서 활동을, 구별된 독서 활동을 수용할 만큼 충분히 어, 방대한 어떤 스펙트럼으로서 읽기의 이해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네, 되나요? 어, 이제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서 조금 저도 좀 해석 설명 도와드리기가 조금 애매하지만 마지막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한 시도, 아까 포럼까지 개최해서 별개의 읽기 활동들을 다 수용할 만큼의 충분히 광범위한 스펙트럼으로서 읽기를 이해하는 것으로 결국 발전하게 된다. 이것도 결국 경계가 없는 약간 읽기의 다양한 종류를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어떤, 그죠? 그런 상황으로 가겠다라는 건데요. 그죠? 이것도 읽기네요. 결국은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네. 뭐 애초에 읽기는 구별이 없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웠는데 십이 분이나 네, 강의를 했는데 한 질문 가지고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이렇게 제가 스크린 띄워놓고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있는 이 순간도 읽기의 한 영역일 수 있고, 그죠? 이건 읽기가 아니야, 쌤. 그럼 뭔데? 책을 딱 펴놓고요. 눈을 딱 집중해서 한 문장씩 읽으면서 내 머릿속에서 떠올리면서 그걸 상상해가면서 읽는 게 그게 읽기 아니에요? 너 소리 안 냈잖아. 내가 볼 때 읽기는 또 소리를 좀 내줘야 돼. 뭐 여러 가지로 갖다 붙일 수 있죠, 그죠? 읽기 영역은 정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이거를 왜 토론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죠. 네, 그런데 그 미국에 있는 학자들은 이런 걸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걸 세분화하기 좋아하시니까. 네. 그래서 이제 외국의 사람들이 쓴 책을 읽는 것들도 큰 도움이 돼요. 우리나라는 아직 그 한강